자, 점 AB와 XY 평면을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그러면 이렇게 XY 평면을 이렇게 그리거나 또는 아예 그냥 이렇게 선으로. 이게 선이지만 사실은 평면을 바라본 거야. 평면을 정확히 앞에서 바라본 거야. XY 평면 이렇게 있다고 치자 이렇게. 자, 이때 X 평면을 바라보고 A가 여기 있고 B 여기 있다고 칠게. 예를 들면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 그러면은 XY 평면의 점이니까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P가 여기 있다고 치면 AP 더하기 이렇게 BP는 이놈을 어떻게 이렇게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 이렇게 A prime. 그러면은 AP의 길이와 이 길이하고 얘가 똑같이 길이가 왜? 이거 합동이니까. 그럼 AP 더하기 PB는 A-P 더하기 BP랑 똑같아. 다시 얘는 뭐랑 똑같다고? A-P 더하기 PB, BP랑 쓸까? 얘랑 똑같은 거야. 똑같아. 그러면 A-에서 여기까지 가는 건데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한 방에 가면 이렇게 쭉 가면 얘가 최단거리네. 그지? 최소값. 이게 최소값이네. 즉 최소값은 뭐다? 이거의 최소값은 소문자 M은 A-에서 어디까지? B까지 거리. A-B 이렇게. 이거 구하는 거네. 그럼 얘만 구하면 되겠네. A- 좌표. 이 좌표는 XY 평면과 대칭인 점이니까 XY 평면 대칭인 점은 X 안 바뀌어. 4. Y도 안 바뀌어. 뭐만 바뀌어? Z만 바뀌어. 위아래만 바뀌어. 위아래만. 마이너스 이렇게. 이거 외우지 말고 상상할 수 있어야 돼. 정 헷갈리면은 그림 그려봐야 되고. 결국은 뭐야? A-B니까 이 점과 이거에 거린 거니까 B 거린 거니 얘랑 얘 거린 거지? 그럼 거리 공식 쓰면 되네. 거리 공식. 루트. 자, 4 빼기 4 빼기니까 2의 제곱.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 자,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3, 5네. 마이너스 5, 제곱 25. 이렇게. 얼마니 이거? 루트 45? 얼마? 3루트 3루트 5? 맞나? 3, 3, 9, 3루트 5. 3루트 5? 이렇게. 자, 이도 마찬가지야. 점 A가 있고 B가 있는데 X축의 점, X축은 직선이야. 직선, 항상 직선이야. X축은 다행히 직선, 이렇게 했다고 치자. X축이 어딘가 있겠지. 자, A가 이렇게 있고 여기 B가 있겠네. 똑같네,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이렇게 AP 더하기 BP 최소값, 요 A를 이렇게 대칭을 시켜. 누구에 대해서? X축에 대해서. 이 좌표만 구하면 되겠네. 자, 어떤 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키면 뭐만 안 바뀌고 X좌표만 안 바뀌고 다 바뀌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왜 그러냐고? 야, 이거는 조금 기억하긴 해야겠다. 공식처럼. 자, 아무튼 여기가 P가 여기 있으면은 AP 더하기 PB는 뭐랑 똑같아? A-P 더하기 P 이렇게 똑같아. 얘랑 똑같네, 그림이. 그리고 얘는 얘랑 똑같네, 이렇게. 즉 이 최소값은 뭐다? A-B랑 똑같다. A-B. 여기서 A- 값은 요거고 B의 좌표는 3, 2, 4니까 거리 공식 루트에 뺀 거의 제곱이니까 36, 그 다음에 뺀 거의 제곱이니까 9, 뺀 거의 제곱이 36 이렇게 되나? 얼마야 이거? 루트 오 81 딱 떨어지네. 9네 9. 이렇게. 이 대칭인 점은 일단 그림을 헷갈리는 사람들은 책에 있는 그림을 찾아봐서 한 번 더 그림을 확인하도록 해. 그림을 일단 이해해야 돼. 그림을 일단.